안녕하세요. 진디로그 진디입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못 올렸죠. 그리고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서 이제 지금 첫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서 지난번 한글날 연휴도 지났으니까 와, 꽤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녹음을 하는 것 같네요. 항상 얘기합니다만 <laughs> 기다리셨다면 감사하고 처음 들으시다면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잡담하는 거예요. 밤에 대화가 필요할 때, 누구랑 대화해야 되나 싶을 때, 그럴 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녹음이란 걸 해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 밤 시간에 녹음을 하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하고 있다, 당신과 이야기를 하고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서 첫 녹음인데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네, 잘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추석 연휴 때 어떻게 지냈냐면요, 한 1800km 정도 운전을 한 것 같아요. 대한민국 명절에서 뭐 남자 가장들은 뭐 이 정도 운전은 기본이 아닌가 싶긴 한데, 일단 고향 찍고 천안 찍고 경상남도 창녕 찍고 하동 찍고 다시 창녕 찍고 천안 찍고 <laughs> 일산 찍고, 아니 안산 찍고 일산 찍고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번 추석 연휴가 길었잖아요. 그 연휴 동안 여기저기 친척분들 찾아뵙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후딱후딱하고, 그리고 운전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매일매일 동안 또 이제 오랜만에 친척 형님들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술도 많이 먹었어요. 거의 매일 먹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살이 막 뒤룩뒤룩 찌는 <laughs> 그런 명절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게 명절 지나고 나면은, 행복한 시간 잘 보내고 나면은 항상 후회되는 게, 아, 내가 왜 이렇게 많이 먹었지? 하고 체중계에 올라간 내 몸무게를 보면서 와, 내가 이렇게 많이 먹었네 하는 생각을 하잖아요.
저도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 명절이 끝나고 나서 바로 장염이 왔어요. 그래서 야, 이게 <laughs> 장염을 걸리면 또 제대로 먹을 수가 없잖아요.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술도 못 먹고 음식도 가려 먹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네, 식단 조절을 해서 그런가 살이 쭉 빠졌습니다. 분명히 이 추석 명절 때 살이 쪘을 텐데 네, 빠졌어요. 지금 몸무게가 한 3kg 정도 빠진 상태입니다. 명절을 지내고 연휴를 지났음에도 이렇게 빠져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축복이 아닌가 <laughs> 하는 그런 생각이 살짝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분명히 아마 이 추석 명절 끝나고 나서 체중계에 올라가 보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체중계에 올라갔더니 어떠신가요? 좀 이렇게 아, 내가 괜히 먹었네 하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드시던가요? 아닌가요? 근데 이 명절이라는 거는 언제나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살이 찌게끔 되는 기간이고, 보세요. 명절 나오는 음식들 일단 전, 모듬전 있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녹두빈대떡 나오는 경우도 있죠. 거기에 생선 반찬에 동그랑땡에 어떤 곳은 갈비나 불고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추석이었으니까 송편도 나오고요. 약과에 한과에 먹을 게 칼로리가 <laughs> 안 높은 게 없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살은 찌는 게 맞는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요. 하지만 저는 네, 배탈이 나서 살이 좀 빠졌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명절 이야기하면서 먹을 걸로 넘어가서 이렇게 살 이야기를 했던 이유는 오늘은 한번 다이어트와 관련된 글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나무위키에 보면은요, 이 다이어트를 검색을 해서 나오는 글들이 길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부분을 제가 읽어볼 건데요. 일단 나무위키에는 다이어트에 대해서 일단 개요가 나와 있고 다이어트의 정확한 의미, 다이어트가 힘든 이유, 다이어트의 방법, 뭐 명칭과 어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제가 오늘 요 중에서 읽어보려고 하는 거는요. 각종 오해와 통념들 부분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자, 다이어트와 관련된 각종 오해와 통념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다이어트에 대한 각종 오해와 통념들. 첫 번째, 운동 끝나고 바로 뭘 안 먹으면 근손실이 오므로 바나나라도 한 개 먹어야 한다. 자, 이것은 사실 반만 맞는 잘못된 이야기다. 만약 운동하는 사람이 전문적으로 definition 작업을 하고 있는 보디빌더라면 그 말이 옳다. 그래서 보디빌더들이 설탕 덩어리 파우더 쉐이크를 통에다 담아두고 운동하면서 계속 먹는 것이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체지방률을 5% 미만으로 떨어뜨린 사람들이며 지속적으로 체지방률을 깎고 있는 사람들이다. 즉, 간에 저장해놓은 글리코겐 양이 극단적으로 적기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반면 일반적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은 죽어도 운동 끝나고 좀 뭐 안 먹는다고 근손실이 일어날 만큼 혈당량을 떨어뜨릴 수가 없다. 왜냐하면 몸에서 분해하는 우선순위는 간 내의 글리코겐, 흔히 말하는 늘어진 살을 이루고 있는 지방세포, 근육, 장기를 감싸고 있는 지방세포로 이루어지기 때문. 즉, 저 이야기는 보디빌더들에나 해당되는 걸 일반인에 적용시켜 잘못된 이야기라 할 수 있겠다. 2021년 후반 여러 연구 결과들은 운동 직후에 무엇을 먹어야 근손실을 방지할 수 있다는 소위 기회의 창 이론에 상당히 부정적이다. 운동 후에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섭취해야 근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은 맞지만 꼭 30분 이내 등 운동 직후여야 할 것까지는 없다. 확인하면 되겠다. 두 번째, 지방으로 칼로리를 채우면 다이어트에 소용이 없다. 이건 사실 영양학적으로 수없이 반박되어 왔다. 비타민 및 무기질이 정상적으로 공급된다는 가정하에 지방 위주 식사를 하더라도 신체 대사량 이하로 먹으면 체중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지방이든 탄수화물이든 단백질이든 열량으로 소비될 때는 결국 체내에서 ATP로 전환되기 때문이다. 다이어트에서 지방을 피하라는 제일 큰 이유는 지방 자체가 다이어트와 상반돼서 그런 게 아니라 무게 대비 열량비가 제일 높은 게 바로 지방이기 때문이다. 쉽게 말하면 200g 밥 한 공기보다 200g의 비계를 떼지 않은 돼지고기를 먹는 게 훨씬 살이 잘 찌는 것. 심지어 지방은 그 특유의 맛 때문에 미각이 계속 고기를 찾는 것도 문제라면 문제다. 당연히 다른 것도 많이 먹으면 살찌는지라 지방의 유혹을 견디겠다고 다른 걸로 폭식하기보다는 그냥 소량씩 지방을 섭취해두는 게 본인이 식사량만 엄격히 조절할 수 있다면 더 효율적이다. 세 번째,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은 인공감미료를 먹으면 안 된다. 또는 인공감미료는 뇌를 속이는 물질이라서 오히려 더 고칼로리 고당분 음식을 끝없이 찾게 만든다.
인공감미료는 열량으로 전환되지 않는다. 간에서 분해만 될 뿐. 그렇기에 인공감미료를 사용한 식품들이 다이어트용으로 많이 나와 있는데 많은 자칭 전문가들은 인공감미료가 칼로리는 없지만 먹으면 칼로리를 부르게 된다고 착각하고 있다. 근데 뇌가 느끼는 포만감은 혈당치로 결정되지 뭘 먹었느냐로 결정되는 게 아니다. 즉 혈당량이 높을 땐 인공감미료를 아무리 퍼먹어도 배가 고파지는 일 따윈 없다. 네, 나무위키에서 다이어트와 관련된 글을 읽어보고 왔습니다. 이 다이어트와 관련된 각종 오해와 통념들을 읽어봤어요. 사실 우리가 다이어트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뭐 아침 식사를 거르면 살이 찐다, 다이어트는 닭가슴살이 제일이다, 이런 등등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는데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이게 흔히 알고 있는 이런 통념들이 잘못되어 있는 경우가 좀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을 너무 맹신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이야기가 나온 김에 한번 짧게 다이어트와 관련된 이 통념들을, 잘못된 통념들을 읽어봤습니다. 보시면서 들으시면서 아, 그런 거였어? 진짜? 괜찮네. 뭐 이런, 아, 그랬구나. 이런 생각들 해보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이어트, 진짜 힘들어요. 저는 다이어트만 했다 하면은 회식이 잡히고 <laughs> 약속이 생기고 먹을 일이 생기고 그러는데 그냥 이러고 살지 뭐 하면서 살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거는 건강에도 그리고 나의 뭐 미적 어떤 그런 옷맵시 이런 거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이게 필요 불가분적으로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아들도 중학교 1학년 되니까 다이어트 하더라고요. <laughs> 자기가 자기 몸무게에 충격받았나 보더라고요. 다이어트에 최고의 도움이 되는 거는 체중계죠. <laughs> 체중계에 자주 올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진디로그 무엇이든읽어드려요. 무읽요. 나무위키에 나와 있는 다이어트에 관한 글 간단하게 읽어봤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은 이렇게 물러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쓰잘데기 없는 잡담과 이런 것들 녹음을 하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 좋은 종일 되시기 바랍니다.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들을만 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게요. 자, 진디로그 무읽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그럼 안녕.